제삼 장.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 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이번 주 요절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선포 말씀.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아멘.
솔로몬 왕은 백성들에 대한 본격적인 통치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정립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큰 산당이 있는 기브온으로 가서 일천번제를 드렸습니다. 이는 수적인 횟수보다도 제사의 규모를 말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새로운 국정 운영 계획으로 하나님 앞에 전적인 헌신을 다짐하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신하들과 백성의 지도자를 모두 이끌고 대규모의 제사의식을 거행한 것입니다. 산당이 어떤 곳입니까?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지내지 못하게 되자 자신들이 편하게 예배드리기 위해 만든 곳이 산당입니다. 그런 산당에서 제사를 드린 솔로몬의 행위는 하나님의 율법을 거스른 행위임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산당은 후에 솔로몬이 이방신을 섬기는 곳이 되어 타락의 전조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제사를 응답하셨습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스라엘은 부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드렸던 이 일천번제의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겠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의 중심, 마음의 자세를 보신 것입니다. 왕이란 하나님의 정권을 이어받아 공의를 실천하고 백성들을 보호하는 대리자입니다. 솔로몬의 일천번제는 하나님 앞에서 왕으로서의 임무를 자각하는 충분한 신앙 고백이 되었던 것입니다. 일천번제를 드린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현현하셨습니다. 즉, 솔로몬의 헌신의 결단이 하나님께 상달된 것을 의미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현현하심으로 솔로몬을 통해 장차 이루어가실 큰 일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특별한 사항을 나타내 보이셔서 그의 원하는 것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소원을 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렸습니다. 감사의 내용은 자신에게 주신 왕위와 부친 다윗에게까지 은혜 주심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경험이 부족하고 나라를 다스릴 능력이 없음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 구한 것은 지혜였습니다. 왕으로서 백성들을 올바르게 통치하고 재판할 총명과 분별력을 구한 것입니다. 이러한 간구는 왕으로서 아주 적합한 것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통치자로서 개인적인 요구가 아닌 백성을 위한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바랬던 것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했기 때문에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부와 영광도 더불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솔로몬의 기도와 같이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함보다 이웃을 위해 그리고 구체적으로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기도를 통해 표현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솔로몬의 재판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유명한 스토리입니다. 사실 이 재판은 쉬 해결할 수 있었던 재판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판단을 내리는 데 필요한 증인이나 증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두 창기 모두 자기의 주장이 확실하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이 어려운 재판을 해결할 수 있었던 힘은 차분한 경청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나라의 왕으로서 그 지혜와 자질이 의심받을 수 있는 심판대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러한 위기에 놓여 있을지라도 이성을 잃지 않고 차분하게 두 창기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완전히 파악한 후에 지혜로운 판결을 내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지혜는 차분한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며 예리한 통찰력은 주의 깊은 경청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많은 말을 하기보다는 많은 사람의 말을 차분하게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이 같은 주의 깊은 경청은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유익, 세상의 부와 명예를 위한 기도, 우리의 뜻을 위한 기도가 아닌 오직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참된 기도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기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성령의 밧줄에 묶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감동과 감격, 눈물과 결단 있는 예배 되어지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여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소서. 세 번째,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 기도 제목, 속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경험 있는 다음 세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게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 가운데 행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